방법에 대해서 내 설명해 줄게, 들어봐라. 처음에는 한 번에 이래 안 되니까 여러 번 이래 몇 번 이래 하다가 이제 됐다 싶으면 이제 마지막 할 때는 이게 요 면이 딱 골라야 공기가 안 들어가고 붙을 때 잘 접목이 잘 되기 때문에 원터치로 한 번에 칼이 날아가야 돼. 이런 식으로 탁 날아가 보면 요 면이 쫙 바르거든. 이게 몇 번 조금씩 조금씩 이래 삐지면은 울퉁불퉁 해가지고 이거 꼽아놔도 이 바람이 들어가면 안 살아. 근데 딱 마지막 할 때는 여기 원터치로 탁 칼이 나가야 돼. 이런 식으로 탁 나가면은 요 면이 쫙 바르거든. 딱 일직선이라 자로 꺼난 것처럼 자를 대 가지고 줄 꺼난 것처럼 탁 원터치로 마지막에는 칼이 탁 나가면은 딱 일직선이 된다고. 그래가지고 요걸 딱 하면은 여기 딱 일직선이기 때문에 딱 바로 붙어 가지고 이 공기가 하나도 안 들어가거든. 딱 요 껍데기가 껍데기가 붙어보기 때문에. 그럼 요러면 막 100% 100% 살아나지.
비닐 감는 것도 딱, 저 붙인 데 여기 딱 이렇게 해가지고, 내 공기가 안 들어가야.